What country 술일까? 술이 영어로 뭐냐? Wow. 아직 놀라긴 놀라워 보여. <laughs> Name what? Why? Reason. 혹시 광고주님들 좀 후회하시나요? 해장님들.
은지 언니 어디 있어요?
매니저님 연락돼요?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아니 저희 만나기로 했는데 왜 여기서?
너무 일찍 도착해갖고 햄버거를 하나 먹고 있었는데 친한 오빠가 한 명 또 생겨가지고요. 여기를 고등학생 때부터 오셨었대, 여기를.
여기가 부킹이 잘 돼. 분당이고 또 집사람이 여기에 고향.
저희가 오늘 송탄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송프란시스코라 그래서.
네?
송
송프란시스코요? 이게 뭐예요? 피피엘이에요? 어? 하이볼인데 왜 송탄에 왜 온 거예요?
짐빔이 미국 술이어서.
미국 술이었어요? 이 오늘만큼은 정말 제대로 된 피피엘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자, 숙제하러 고고싱! Hey! 깨져나 봐봐.
좆됐다.
Excuse me. Hey.
이 새끼 뭐야?
Nice to meet you. Do you know it's me? I'm sorry.
몰라요. 아, 미안해요.
Oh. Oh. Why you live 송탄?
Why? Because I work sometimes. Engineer.
Engineer. What engineer and his car, airplane?
People.
People engineer?
Management engineer.
Management? Management? 어?
Management engineer.
I'm present, present.
Uh,
퀴즈 you 딩동댕 하면 present.
mm, okay.
오케이. 짐빔 what country 술일까?
그거 이상한데?
술이 영어로 뭐냐? 아, what country alcohol?
I'm gonna guess U S A.
What country? 정답이다! 근데 무슨 엔지니어라는 거지? Hello. 퀴즈 딩동댕 하면 present you. 오케이. 짐빔 made people name what?
Jim Salabim?
<laughs> <laughs> No.
감사합니다.
어, 야야. 진짜 송프란시스코네. 여기 한국 사람 찾기 힘드네. 인터뷰 가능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데뷔를 한 송탄의 아이들이에요.
예요.
예요?
근데 혹시 저 제가 누군지 아시나요?
이은지.
어, 어떻게 알으셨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개그우먼 이은지인데요. 아, 모른 척 해야죠, 그런 거.
아, 그런 거예요?
어, 어.
되는 거예요?
아, 괜찮아. 우리 주작 방송이에요.
아, 그래요? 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퀴즈를 낼 테니까 맞히시면은 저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해야 돼요?
그렇죠. 자, 해보세요. 자, 이 짐빔의 스펠링은 무엇일까요?
J I M.
마, 거기까지 맞았어요. <laughs> 바로 바톤 터치를.
그냥 꺼져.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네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같이 안 찍을 거예요? 왜 같이 안 찍는다는 거야? 해장님들. 왜 여기 피자를 먹으러 왔어요?
미국 하면 피자가
피자는 미국 거예요?
이탈리아 거지만
<laughs> 국기 하나 있어서 여기 픽하신 거 아니에요, 솔직하게?
여기 티비도 다 미국 이런 건가? 메뉴판도 여기는 영어인 점.
연남동도 이런 메뉴판 많아요. 씨엔엔은 우리 집에서도 나와, 티비로. 그럼 어떻게 시켜볼까요? 어, is order please. Hello.
So are you ready to order?
Wow. Oh, what's your name?
My name is Jocelyn.
Jocelyn.
Yes, ma'am.
<laughs> Wow, yes. The. 그러면 페퍼로니로 갈까요?
Uh, what size do you want?
Size is 어 이건 regular고 E는 뭐예요?
D is for drinking.
Big. Drinking? Drinking?
If you come here to drink by yourself, you order yourself like, like a small size person.
Regular please.
Okay.
Regular is pepperoni and oh my god, I'm really upset. This is so very exciting.
<laughs> Okay, very good.
야. <laughs> 한번 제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아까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일단 짐빔 미니 저그에 짐빔을 가득 따라봐.
그 무슨 말투예요?
아, CF 말투 그런 거 있잖아. 나의 청춘을 기록하자? 막 이런 거. 레몬을 짜줘요. 와우. 아직 놀라긴 일러. <laughs> 완전 고급지죠. 토닉워터가 돼도 되고 시그램? 음료를 넣어봐. 왜 이렇게 고급지냐고? 짐빔이니까 꿈을 펼쳐. 짐빔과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잖아?
<laughs> 혹시 광고주님들 좀 후회하시나요? 네? 진짜 맛있다. 아, 하이볼을 이렇게 집에서 내가 제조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괜찮은 방법이지. 편의점이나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짐빔이 있으니까. 어, Hi. 저슬, 저슬리. 오호. 와. 너무 맛있다. 어, 이, 소, 이 음악 뭐야? 누군가랑 일어나서 왈츠라도 쳐야겠는걸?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다리를 걸어야지. 씨.
아,
오! 짐빔과 함께 하세요. 야, 이제 카메라 좀 접자. 카메라 접고 그냥 우리끼리 진탕 마시고 놀면 안 돼요? 해장님들. 얘들아, 엄마가 타줄게. 사랑하는 우리 해장 친구들. 적셔. 우리 경남이가 왔어요, 여러분. 경남아, 좀 편안하게 있어, 제발. 경남아. 등을 여기다 딱 기대. 다리 꽉 하나. 좋다. 편안하게 여기, 여기 딱 기대. 민규 이제 혼자 살아, 지금?
가족들이랑.
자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왜요?
그래야 이제 조금 더 좋지.
그래도 뭐가 좋죠? 뭐가 좋죠?
저 죄송, 너무 무서워서 그런데. <laughs> 아니, 여기 괴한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지켜주시는 거야? Honey, honey, feel me, skin scars 나 honey, honey.
이거 반판 더 드릴게요.
Honey, honey, feel me, tell me. 오. 어.
허니가 진짜 딱 그냥 혼자서 마시.
친척 집에 몰래 맡겨줘서 옷방 같은 데서 혼자 피자 먹는 애가.
해리포터 느낌 나지 않아요?
적셔! 아, 나 안 찬다! 자! 해장님들. <laughs> 왜 그런 내기를 해가지고. 저 뭐야? 다트야? 다트 한 판 할래요?
그럼 내기 한번 내일 송탄 다시 오기.
아, 왜? 아! 아! 송탄에 와서 해장을 하냐고요, 이 사람아! 여기 이, 이 근처 모텔에서 잘까도 솔직히. 아, 정말. 야, 하이볼이라 그런가? 해장님 시즌 쓰리 하면서 오늘이 제일 낫지 않아요?
어제 보셨듯이 미군 부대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미군 부대 하면 또 떠오르는 해장 음식이.
나 그냥 지금 냉면 먹고 싶은데요? 식초 one two, 겨자 one. 여기 완전 뉴욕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머! 너무 이쁘다. 여기 뭐야?
춤에 대한 열망이 솟구치지 않으세요?
네? 이게 뭐예요?
해장에 또 춤이 좋다고 해가지고.
설마 코카인댄스 준비한 거예요, 다들?
In dieser Branche ist dieses Schmuckstück hier, es heißt Kokain. Kokain.
됐냐, 이씨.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됐어요? 안녕하세요. 두 분은 어디 가세요?
우리 포메인 가려고요.
해장할 때 뭘로 하는 게 좋을까요?
포메인 쌀국수로 먹어야죠.
저기 포메인 사장님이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아니에요.
사장님이랑 지인이세요?
우리 아들이야. <laughs> 우리 아들이
아, 근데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시나요, 어머니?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 그럼 잠시만요.
마스크를 써갖고 잘 모르겠네요. 어머머머머머. 누군데?
어머니 잠시만, 혹시 제가 누군지 잘 보세요.
미안해라. 트로트 가수분 중에 하나도 달고 다니시네.
야, 알파 가서 이름표 좀 뜯어와봐. 자, 이제 저는 해장을 굉장히 하고 싶은데요. 어디 가면 해장을 할 수가 있나요? 이거 뭐야? 부대찌개. 헉! 부대찌개 먹어? Thank you. 아, 엄마, 엄마. 해장님들. 부대찌개로 해장하는 날은 술도 안 싸도 돼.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장님. 일단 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여기 송탄의 숲고개 부대찌개 사장 김영애입니다.
아이고 어머니 근데 김혜자 선생님 목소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을 살아가세요.
그럼 어떻게 먹을까요? 부대찌개 하나 먹고.
어, 찌개 스테이크 찌개에 넣어서 샤브샤브로.
아, 오, 알겠습니다. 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니.
네, 네, 네.
저기 아, 다 앉아서 식사하세요, 여러분.
사실 촬영 오기 전에 먹어가지고.
와, 진짜 난 지금 생 공복으로 왔는데 벌써 식사를 하고 오신 거예요? 진짜 더럽고 치사하네요. 아!
찌개 나왔습니다.
국물만 살짝 먹어볼까요? 칼칼하니 무지하게 시원하네. 샤브샤브 시작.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치즈에는 메타원인 성분과
네? 아유, 너무 맛있다. 등심을 이렇게 샤브샤브식으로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심 스테이크는 비타민 B가 함량되어 있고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우, 놀라운데요? 했던 해장님 중에서 가장 해장이 잘 되는 메뉴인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해장은 얼큰한 뭔가가 있어야 되나 봐. 그리고 약간의 이런 증기.
부대찌개의 국물과 등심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드셔가지고 다음에 송탄 또 와야겠다.
네. 왜요? 갑자기 밥맛이 떨어졌어요. 한쪽 손에 딱 소주 하나 있고 탁 하고 바로 캉 해야 되는데 이게.
네, 그럼 측정 해장 됐는지 하고.
이거 해장 안 되지? 나 은퇴할게요, 해장님. 봐봐! 이거 무조건이라니까. 해장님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신나게 해장했습니다. 송탄에 또 올게요. 왜 그런 얘기를 했지? 뭐가 막 이렇게 쓰였나 봐. 취소할게요. 자, 그럼 해장님들 적셔.
어, 잘 지냈어요? 짜잔. 저는 아닌데 이제 이 위와 아래 얇다라는.
꼬리를 많이 찾는데.
아이고, 상훈 씨.
제 자신감은 없는데 남한테 자신감을 주는.
탈모를 막을 수 있는 약이 나오면 실업자 돼요.
남자는 대가리가 두 개잖아요. 이렇게.
두가 두 개구나. 어? 이게 마이클 잭슨도 다 이게 의미가 있어.
위, 아래,
적셔.